첫 번째 토론 주제는요. 어, 현재 사라진 군 가산점 제도 폐지에 대한 내용인데요. 과연 국민의 평등을 위해 합당했던 것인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물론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군 가산점 제도는 폐지가 된 바 있습니다.
맞아요.
이미 폐지가 됐는데 과연 이것이 합당했는가 부당했는가에 대한 내용이죠.
네. 네, 찬성과 반대 의견을 듣기 전에 이 군필자 가산점 제도였던 군 가산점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있던 제도였는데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에 이대 졸업생 다섯 명과 그리고 연대 남성 장학생 학생이 형법상에 어긋나다는 이유로 헌법재판소에 헌법소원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네, 그 결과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이십삼일에 재판관 전원 일치로 위헌 결정이 되었죠. 어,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사실이 있는데 여성가족부가 폐지시킨 게 아닙니다.
네.
위헌 결과 판정이 나온 겁니다.
실제 군 가산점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군 복무를 마친 대한민국 남성과 여성분들에게 칠 급, 구 급, 그리고 공무원 시험이나 공기업 등 시험의 그 복무 연수만큼 혜택이나 가산점을 적용한다. 그래서 남녀 모두에게 혜택을 주겠다라는 거죠.
네. 지금 이제 여기 있는 나도 여자랍니당 당원분들께서는 또 남자의 삶도 사셨고 또 지금 여자의 삶을 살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의견이 나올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어, 군 가산점 제도 폐지 과연 합당했는가 아니면 부당했는가에 대해서 여러분의 의견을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이제 들고 계시죠? 오엑스 팻말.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외쳐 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만약에 합당했으면 오,
합당한 게 오인 거죠.
오.
아니다. 군 가산점 제도는 폐지하면 안 됐었다 하면 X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X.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어, 오, 반반 나뉘었는데요?
오, 거짓말처럼. 자, 위에
오.
어,
어, 윗동네 물,
짠 거 아니죠?
그러네.
옆에 예,
진짜.
아,
어.
왕소라님 그리고 김민서님, 또 풍자님은 어, 합당했다.
윗동네 물 안 좋다. 안 되겠다.
어, 군 가산점 제도 폐지 잘했다 하셨고요. 아래에 우리 쌀이 없어요님 그리고 여제님 그리고 세이님은 X 아니다.
쌀이 없어요. 여제님, 세희님. 오.
군 가산점 제도는 있었어야 된다 하셨, 하셨는데 뭐 각자의 의견을 들어볼까요?
네. 그러니까요.
음.
궁금해요. 왜, 어, 왜 그렇게 들었는지. 먼저 김민서님 얘기 좀 해주세요.
한번 여쭤볼까요? 예.
네.
저는 그냥 저랑 관계가 없었어.
그냥? 아, 관계가 없어서?
네.
그냥 아무 생각이 없으세요? 저, 저분 당원 맞죠?
아, 새내기입니다.
아, 방금 들어오셨어요?
네네.
아, 아, 초선이에요.
아, 초선 의원이에요 지금.
그럴 수도 있죠. 풍자님은 왜 오라고 드셨을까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우선적으로 폐지가 된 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네, 폐지가 지금 된 상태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찌됐든 어떤 이유가 있을 거고, 군대를 다녀온 사람들은 제일 중요한 건 이게 모든 분들이 공무원 준비를 하시려고 군대를 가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평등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군대 갔다 온 모든 분들이. 그래서 어, 폐지가 맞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자, 반대 의견 앞에 있는 세이님은 왜 X라고 하셨어요?
<clears throat> 아니, 남자들은 다 군대를 우선 가잖아요. 근데 <clears throat> 여자들은 또 군대를 안 가면서 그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이 있으니까.
음.
그래서 군대를 갔다 온 남자들한테 그만큼의 시간을 보상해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아, 그래서 가산점을 주었어야 된다?
음.
음.
아, 이렇게 생각한다고요? 저 위에 이제 왕소라님 같은 경우는 또, 어, 뭐를 하셨는데요?
어, 저도 풍자랑, 풍자랑 말이 비슷한데, 그 공무원과 공기관은 좀 더 나은 인재로 뽑아야지 뭘 군대 갔다 왔다고 점수를 더 주고 뭐 군대를 뭐 안 갔다고 점수를 덜 주고 하는 게 좀 형평성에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저는.
아, 그 능력제로 해야 된다?
음.
아, 군대 갔다 왔다, 뭐 안 갔다 왔다,
그럴 수 있고.
좀 더 나은 인재를 뽑기 위해서는 평등하게 뽑아야 되는 게.
이거는 의미 없다. 네. 네, 지금 O라고 들으신 분들은 이제, 어, 폐지가 합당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고, 군 가산점제 폐지하면 안 됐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X를 들고 있거든요.
그쵸. 네, 맞습니다.
지금 앞에, 어, 쌀이 없어요님 한번 얘기 들어볼까요?
네.
자, 군 가산점제 폐지하면 안 됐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왜 그런가요?
네. 어, 민주주의에선 제일 중요한 게 신체의 자유거든요.
네.
그래서 교도소 같은 것도 그거를 구속하는 거잖아요.
음.
군대는 기본적으로 그걸 구속하는 거예요.
네.
음.
그러면 그걸 뺏었으면 가장 민주주의에서 중요한 가치를 뺏은 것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보상이 있어야 되고,
네.
음.
그러니까 사기업에다가 요구를 할 수는 없지만 공무원이나 공기업에 요구하는 건 정당하고요.
네.
하나 더 덧붙이면은 어, 예를 들어서 임용고시를 합격한 후에 아니면 공무원 시험에 합격한 후에 군대를 다녀오면 그 호봉이 인정이 돼요. 근데 왜 합격 전에 갔다 온 건 인정이 안 되는지 그거는 조금 문제가 있다 생각을 합니다.
어.
네.
와우.
어, 아까 우리 일, 아까
와우.
와우.
우리 일부에서 얘기 들었듯이 지금 쌀이 없어요님은
네.
그리고
이미
네, 네,
군필이거든요.
군필이거든요. <laughs>
군필이요.
군대 군대
예.
이미 군필.
갔다 왔어.
아, 총도 싸웠어요.
억울해.
<laughs> 이 군필이거든요.
<laughs> 군필이거든요.
자, 여러분, 어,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이따가 투표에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시청자 의견도 한번 저희가 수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또 여제님도 마찬가지로 폐지하면 안 됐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이유는?
예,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이 갔다 온 사람 중에서 공무원 시험을 봐- 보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 퍼센트별로 많지는 않거든요, 별로.
네.
그렇게 치면은 개인적인 이 쌀이없어님 말씀, 말씀처럼 이 신체의 자유를 이렇게 뺏어갔잖아요. 솔직히 가고 싶어서 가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리고 이런 거 따지면은 군대 가면 남자들이 더 많이 가니까 남녀의 그런 무슨 차별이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 남자분들이 이제 억지로 가게 되니까 이 국방의 의무를 진 만큼 그런 보상제도는 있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쵸.
지금 얘기하면서 뒤에 왕소라님 좀 잡아주시지. 아, 아주 그냥 째려보시는 게. <laughs>
<laughs> 아니, 군대를 안 갔다 오면서
이거 싸우는 거 아니죠?
토론이죠, 토론. 예.
말을 너무 또 너무 막 그렇게 하니까.
어머 언니,
아, 편하게 말씀하세요.
다녀오셨어요?
예.
그러면 아, 근데?
네, 저는 군대 삼 개월 갔다 왔어요.
응. 아우,
아, 네.
아, 어.
아우 아니야.
갔다 왔는데도 의견이 왜요?
아우 미필들 조용히 해.
<laughs> 군필이에요,
어,
어머, 어머.
어.
잠깐만, 나는 춘천 백일보 갔다 뺀지 먹었어요. 가고 싶었어 진짜.
아우 언니가 백일보 가서 본 그 조교가 나야.
안 간다고 했는데 나가래잖아. 어떡해.
근데 딱 군대 갔다 오셔야 돼요.
일 급 나와서 가려고 했어요 지금.
네, 알겠습니다.
어, 정말로 나는.
제 얘기 들어보면은 어, 되게 내용들이 다양한데 앞에 그 쌀이 없어요 님이 아까 호봉수 얘기하셨잖아요.
억울해 왜 나만 갔다 왔어? 네. 네.
그 내용하고 뒤에 풍자님이 이제 얘기했던 모든 사람에게 다 똑같이 평등하게 해줘야 된다라는 의견하고 조금 상충되는 것 같은데 두 분이서 잠깐 얘기하실 수 있는 일 대일 얘기하실 수 있는 시간 한 삼 분 드릴게요. 예, 쌀이 없어요 님하고 풍자님하고 예, 두 분이서 그냥 일 대일로
풍자, 풍자, 풍자.
쌀쌀쌀
토론하시죠.
풍자,
쌀.
예.
풍자.
예, 앞에 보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예.
네. 먼저 하시겠어요?
아, 그럼 먼저 하세요.
먼저 하세요.
어, 아니에요. 먼저 하세요.
예, 중간에 끼어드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어,
협박하지 마세요. <laughs> 협박하지 마세요.
대화하듯이 하세요. 예.
고급 단어 선빵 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어머, 주먹 떴어.
네, 선빵 치겠습니다.
예, 두 분만 좀 타이트하게 잡아주시죠.
네네.
예.
어, 근데 우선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폐지가 됐잖아요.
네.
네.
그 폐지가 된 데는 이유가 타당하니까 폐지가 된 걸 거거든요.
어떤 이유죠?
네? <laughs> 타당하지 못하니까 이제 폐지가 된 거겠죠?
그러니까요. 왜 안 타당해요?
그럼 왜 타당하다고 생각하세요? 반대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아, 그게 모든 이유가 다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유는 많지.
맞아요.
어, 이유는 너무 많지.
그러면은 풍자님은 지금 일단 나라에서 정했으면 따라야 된다.
네네. 아, 아니죠.
그러니까 폐지된 데는 이유가 있으니까 그 이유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걸 따라야 된다 이거예요.
아니, 봐봐요. 아니요, 이제 우- 그걸 우선 전후로 지금 폐지가 된 데는 과반수의 이유가 있으니까 폐지가 된 거고 어느 정도의 이유가 있으니까 폐지가 된 거랄 거란 말이에요.
네. 그 이유가 잘못된 이유면요?
네?
그 이유가 잘못된 이유면요?
잘못된 거라면 다시라도 되겠죠. 지금 벌써 됐겠죠.
음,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지금 X를 드는 겁니다.
음.
다시 되게 하려고.
근데 지금 지금도 똑같다시피 O가 세 명이고 X가 세 명이잖아요. 근데도 지금 여기서도 조그마한 이 공간에서도 반반이 나뉘는데도 폐지가 됐다는 거는 암묵적으로 O, 저의 의견과 똑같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거든요, 사실은.
음, 음, 맞아, 맞아.
어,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과반수의 의견이 중요하지.
아니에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거 아니죠. 아니에요. 과반수만 가지고는 옳은 거를 결정할 수 없어요.
그러면 전 반대로 물어보고 싶은 게, 자, 그러면 군대를 갔다 오시고 나서 공무원 시험을 보고 가산점을 받으셨어요?
네.
그러면 공무원 시험을 안 보신 분들에게는 어떤 또 보상을 해주실 건데요?
그 공무원을 안 본 분들에게는 지금 아무 보상이 없죠.
그쵸?
그러니까 만약에 군제가 폐지되면서 전반적인 보상이 이루어진다면 합당하죠. 근데 다른 사람한테 보상이 없으면서 공무원한테라도 주던 거조차 뺏어버린 거예요.
그쵸, 그쵸.
근데 이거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병들 뭐 월급을 올렸다, 복지를 올렸다 이런 소리 하는데 뭐 군대 갔다 오신 분들 알잖아요. 그 복지 올려봤자 그거 뭐 올라나 가 그거. 어, 티비에서 보는 게 말이나 되냐고. 그리고 어차피 월급 올려봤자 거기 보급품 지금 다 사비로 산다며요. 그리고 피엑스도 민영화해가지고 가격이 다 올랐잖아요. 오른 만큼 의미가 없어요 그게. 그러니까 군
어머, 풍자 밀리는
어,
가산점 제도
거니?
맞아.
폐지 명분이
근데 이거는 제일 중요한 게 군대를 갔다 오셨기 때문에 미필과 군필은 어떻게 이게
어, 맞아, 맞아.
자, 그러면,
너무 지금
나
그러면 삼 개월이라도 좀 가셨던 왕소라님과 한번 막 얘기 좀
어.
아, 네네.
해보시, 해보시죠. 쌀이 없어요님과 왕소라님, 예.
네.
어, 네.
왕소라님 한마디 해주시죠. 왜 어, 오라고 두셨는지.
어, 저는 평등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네.
음.
솔직히 뭐 아니 공무원하고 어, 국기관은 솔직히 국민들의 그거 그거잖아요.
네.
쌀이 없었니?
어, 네. 네.
<laughs> 아, 아, 아니 풍자가 밀리는데 나도 좀 밀릴 것 같아가지고
언니 뭐 시작부터 쪼른 거.
어, 이거 허리가 펴지는데 갑자기 언니 얘기하니까.
그렇지만 그래서 저는 이, 여기에 찬성을 왜 들었냐면은 그냥 평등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오를 들었습니다. 저는 군대를 삼 개월 갔다 왔는데 제가 또 군대를 부, 부모님께서 군대를 갔다 오면은 모든 걸 다 해준다고 해가지고 갔는데 군대의 적성이 진짜 안 맞더라고. 너무 막 소외된 느낌이고 여성스럽다고 놀리고 막 그래서 도중에 내가 뺐어요.
응. 네.
그 재판을 받고 뺐는데 어 그래서요. <laughs> 아 그래서 군대를 삼 개월 갔다 왔지만은 군대 갔다 왔다고 그걸 또 점수를 가산점 준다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나는.
근데 언니 방금 말씀하셨잖아요.
어머, 나 지금
네.
그 가서 막 너무 힘들었다고 삼 개월 동안.
근데 저는 정상이 아니었기 때문에 힘들었잖아요. 여, 여성스러워서 여, 성향이.
음, 음, 음. 가장 큰 오해가요. 이거는 언니가 좀 오해한 거야.
네. 뭐요?
군대는 트랜스젠더라서 여자라서 남자라서 힘든 게 아니에요. 군대는 그냥 힘들어요. 아니 채팅창 여러분 안 그래요?
맞아요.
아니 여러분들이 무슨 군대가 남자라서 힘들었어?
예, 맞아요.
벌써.
아니야.
말 들으니까 쌀이어서 말 맞네요.
이거, 이거 욕해도 돼요? 한마디?
맞네요. 어, 더워.
욕 한마디 해도 돼요?
아, 예, 뭐, 편하게 하시죠. 예.
군대는 원래 그냥 족같은 데예요.
아, 예.
어!
돛, 돛, 예, 돛, 예, 돛.
어. 네.
톳, 톳, 톳.
예, 돛 같은 걸로.
주옥
예.
꽃 같다고
같은.
네.
말씀하시네요.
죄송해요, 여러분.
꽃 같다는 걸로.
근데 우선 뭐 제일 중요한 거는 평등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평등이 진짜로.
음, 군대를 가는 이유가 제일 중요한 게 공무원 시험을 보려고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맞아요.
음, 맞아.
어, 제일 중요한 건 평등해야 돼요.
국가의 의무고.
근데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군대 힘들죠.
그러니까 평등하기 위해서.
근데 그거를 공무원 가는 사람만 힘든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쵸.
공무원을 안 보시는 군인분들도 힘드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모두 다 평등하게 어떤 대안이 있어야지 이게 맞는 거지. 대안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그냥 너는 공무원을 가니까 내가 가산점을 줄게. 이거는 절대적으로 평등하지가 않다는 거예요, 제 말은.
그럼 이건 어때요, 풍자님? 그 공무원 가산점을 냅두고 평등해야 되니까 공무원이 말씀하신 대로면은 모두에게 기회를 줘야 되니까 공무원이 아닌 분들한테도 혜택을 주는 거예요.
응, 응. 아, 그쵸. 그러면 상관이
그러면은
맞지.
없죠.
그러면 상관없죠.
그러면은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저는 오를 든 거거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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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우리 이제부터 그거 군 가산점은
아, 근데 저랑 지금 쌀언니랑 법 만드는 거 아니죠, 지금? <laughs>
그냥 토론을 하는 거니까
예, 저희가 이제 국외
어.
편하게. 네.
의원이니까요.
음.
저희들 방송에서만 그냥.
그러면 우리는 폐지를 일단 반대하고 그 다음에
네, 맞습니다.
아니, 이거는 꼬신빵이에요.
<laughs> 아니야 일단은
아,
전문 용어로 꼬신빵입니다, 이거는.
일단은 우리 우리 일단 아니야 우리 일단 같이 반대를 하고 그 다음에 공무원 안 하는 분들도 뭔가 혜택을 받을 수 있게 같이 노력하면 되지.
아니, 근데 그것도 반대로 생각하면 가산 폐지점 맞다. 지금 상황에는 맞다. 하지만 우리가 조금 더 어, 고쳐가고 방법을 찾아가지고 어, 가산점을 다시 만들자.
맞아.
이렇게 생각을 하면 끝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산점 만들자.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그 말이야.
방금 만들자.
아니, 이제 언니는 말씀하신 게 이거 X를 들라 이
어.
음.
말씀을 하셨잖아요.
어, 가산점 만들자며요, 방금.
어, 아니지. 근데 우선적으로는 그 방법은 틀렸으니까 O를 들고, 어, O를 들고, 어, 폐지를 했고, 지금 방법은 폐지를 했고, 이제 조금 더 대안을 제대로 만들어서 어, 다시 가산점을 만들자 이 말이죠.
어, 방금, 방금 가산점 만들자 그랬잖아요. 아, 그 내가 오해했네. 그러니까 풍자님 말은 가산점 자체가 싫다가 아니라 지금 법 자체는 법대로 냅두고 새로운 법안을
맞아요.
그쵸.
만들자.
타당하지 않으니까.
음,
개정안이요.
음.
음, 뭔 소린지 알고.
쎄히님은 어때요? 지금 이제 뒤에서 말씀하시는 내용들이 전부 다 그 공무원 시험 볼 때만 가산점을 왜 주냐, 군대 갔다 온
오.
네네.
사람은 공무원 안 갈 수도 있는데 라는 얘기를 계속 했었는데 넋놓고 드시, 들으셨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무슨 수업 듣는 줄
아, 본인 생각대로 그냥 말씀해 주세요. 예.
아니 근데 저는 언니 말에 공감합니다. 쌀이 없어요 언니 말에.
그게 뭐, 뭔데요?
무슨 말을 했는데요? 어떤, 어떤 말을 적극 공감을 하시는지 말씀을 해주세요.
아니 근데 남자들은 우선은 군대를 가게 되니까 그동안에 이 년?
음.
이 년 가요?
십팔 개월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
지금 좀 줄어들었죠.
뭐 줄었네.
지금 많이 줄어들었지.
네, 근데 그동안 여자들은 준비할 수 있는 게 더 많잖아.
우리 때는 이 년 넘었.
군대를 안 간 사람들은.
아, 근데 핵심은 그게 아니에요. 군대를 가신 모든 분들이, 어떤 분은 공무원 신청하신 분들은 공무원 시험을 하시는 분이 가산점을 주고, 근데 여기서 여자가 왜 나와요?
그러니까 거기서 아니 우선은 갔다 온 사람들 중에서 다 안 주느니 그래도 일부라도 혜택을 좀 주는 게 맞.
그럼 뭐 평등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World equality를 외쳐야죠.
나머지 혜택을 못 받는 사람도 받을 수 있도록 하면 되지.
그러니까 O를 들고, 지금 방법은 맞지 않으니까 O를 들고 말씀하신 대로 대안을 어, 만들어가지고 다시 어, 만들자.
그럼 결국에 이게 세계 평, 세계 평등 얘기네요.
원래 모든 거는 We are the, we are the world예요.
아니 제가 태국에서 많이 외치다 왔거든요.
음, 음.
아, 죄송해요.
갑자기 피아노하지 말고.
아까 미인대에 나가가지고
어.
World equality 이거
세계평등 이런 거는.
코리안 세이.
외쳤거든요. 네. 아 죄송합니다.
결론 지자랑으로 끝난다.
자, 아무튼 뭐 군 가산점이 일단은 제도가 폐지가 됐고요.
네. 네, 이렇게, 네.
그 예, 폐지가 된 거에 대해서 이제 합당했는가 안 했는가에 대해서 여쭤봤는데, 예.
네, 그러니까요. 근데 투표가 진행되고 있잖아요. 그 진행되는 동안.
음, 아직 아직 안 되고 있습니다. 예.
아, 아직 안 되고 있나요?
지금 이제 시작할까요, 한번?
아, 이제 시작할까요, 그러면?
예. 자, 그러면 지금 한번 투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니까요.
근데 그럼 군대에 간 여자들도 공무원 시험을 보면 줘요?
어, 가산점 줬,
그렇죠. 그랬었죠.
그쵸, 그쵸.
줬대요.
그랬었죠.
응.
네, 지금은 이제 폐지가 됐어요.
예.
공무원들하고 공기관만 줬다고. 맞죠? 다른 데는 안 주고.
그게 남자, 여자 성에 대한 차이가
네.
그럼 평등한 거 아니야?
아니라 군대를 갔다 왔냐, 안 갔다 왔냐에 대해서.
네, 맞습니다.
그랬던 게 군 가산점제였죠.
아닙니까? 평등한 거?
근데 뭐 공무원 되려고 군대 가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 별로 안 없다니까.
그럴 수도 있죠.
시험을 보는 구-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이 공무원 시험을 봐서 가산점을 받는 받는 확률이 뭐
우리가 그것도 백날 이렇게 이, 이야기해봤자 법은 뭐
그러니까
많이 있지도 않은데
통과됐고.
많진 않으니까 그것까지 근데 폐지를 할 이유가 없지 않냐 이거죠.
어 그거까지 뭐 이렇게 막 폐지할 필요가 있냐 이거지.
근데 그거를 얼마나 확실을 하냐고. 그 공무원들이 얼마 없다는 게 도대체가 몇 명이 얼마 없냐고.
그러니까.
그거는 모르죠.
그러니까 이, 아니 근거 없는 얘기를 하면 안 되지.
내가 이거 통계를 봤는데 이건 내가 알던 얘기여서 통계를 봤는데 보니까는 그, 그다지 많지 않아서 좀 힘들게 이거 남녀의 그런 대결구도 문제 때문에 이 군 가산점 이 제도에 대해서 나왔던 얘기였는데 어 이건 좀 이렇게 다른 그쪽 발언으로 가니까 <laughs> 위험 발언이니까 빼고 하여튼 제 의견은 다시 만들어야 되는 걸로.
어.
그리고 또 공무원은 거의 다 나라 일 하시는 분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라 일을 하니까는 가산점이 있어야지.
그러니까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군대를 갔다 와서 가산점을 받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나라를 지키다 오셔서 나라 일을 하시는데.
아니, 그러니까 군 가산점을 아예 폐지를 하라는 게 아닙니다. 저희 세 명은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제일 중요한 거는 그걸 아예 폐지하라가 아니고 공무원들에게 가산점을 줄 거면 공무원이 아닌 제대하신 어, 군필분들에게 다른 혜택이라도
아니, 그, 어, 그거야.
다른 혜택이라도 줘야지.
줘야지 똑같다 이거죠. 어디 가서 차별 많이 당해보셨죠? 기분 어때요? 말씀해보세요.
근데 그게
덧 같아요.
네네.
막 공무원이 아니라 사기업에서
팽팽한데요?
그러니까
국가에서 사기업 보고 가산점을 주라 이거는 이거는 시장경제에
말이 안 되지.
그래, 그리고 지금 토론 주제는 폐지는 합당했던 음.
어긋나요. 정부 개입을 하면 안 되거든.
것인가잖아.
합당하다 이거죠.
하여튼가 그 부당한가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합당하지 않다는 거지. 그런 이유 때문에.
자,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지금 시청자분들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네.
군 가산점 제도 폐지 합당한가 부당한가. 자,
그래요.
자, 지, 지금 이제 조금 진정하시고요.
여러분, 네, 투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 투표와 함께 해주시고요.
음.
잠시 이제 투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생각의 첫, 첫머리를 남자, 여자로 보지 않아야 되는 게 맞는 것
네.
네, 남녀
그쵸.
같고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자기가 이제 지원해서 가는 거지만 남성분들은 현재는 그냥 어떻게 보면 의무로 가는 거잖아요.
군, 어, 직업군인도 있고.
우리가 아, 사 대 의무 중에 하나니까.
그쵸.
그래서 남성이 군대에 갔다 오는 것과 여성이 갔다 오는 것은 처음 출발점부터 다른 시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우리가 제외하고요.
네.
그 다음에 들어가서 뒤에 이제 말씀하신 그 세 분께서는 왜 공무원 시험 보는 사람한테만 점수를 주느냐.
음.
어, 뭐 그런 내용들 얘기하신 것 같고요. 아, 밑에 있는 분들이, 그리고 위에 있는 분들이 어, 당연히 뭐 그런 거는 어, 주면 안 된다. 왜냐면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이 다 공무원 시험 보러 가는 거 아니지 않느냐. 그러니까 군대 갔다 왔지만 공무원 시험에 지원하는 사람과 지원하지 않는 사람의 평등, 어떤 형평성에 어긋난다라고 말씀하신 것 같고, 앞에 있는 분들은 뭐 군대 갔다 와서 나란, 아까 쎄히님이 말씀하셨듯이 뭐 나란 일을 하고 왔으니까 나라에 관련된 그런 공직에 어, 지원하는 것만이라도 좀 해줘야 된다.
음. 음.
뭐 그런 얘기들 오고 갔는데요.
아, 근데 이렇게 토론하시면서 혹시 우리 당원분들, 나저 여자랍니다.
음.
당원분들, <laughs> 당원들께서 이제 원래 생각했던 거 말고, 어, 얘기하다 보니까 아니다.
음.
아, 맞는 것 같아. 이제 뭐, 쎄히님 말이 맞는 것 같아. 이렇게 어, 하시는 분들 있나요?
네.
혹시 마음이 바뀌신 분들 있나요?
뭐 백 퍼센트 이쪽은 아닌데 요 쌀이 없어요님이랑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니 중간보다도 이렇게 둘이 합쳐가지고
네. 중간? 네.
네.
만들면
맞아, 맞아.
근데 저도 그런 생각 들었어요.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이게 둘이 그러니까 법안 자체를 바라보는 시각이 다른 거지 결국에는 혜택이 돌아가야 된다는 입장차는 같다는
아, 음,
음.
걸 알겠어. 요.
음.
근데 이 토론은 폐지는 합당한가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투표를 마감하고요.
네, 마감할게요.
네, 결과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도 많이 투표해 주셨겠죠.
궁금한데요?
음. 자, 투표 결과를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어, 천팔백여 명이 보고 있는데요.
네.
몇 분이나 투표를 하셨는지, 자, 퍼센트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를 한번 보여주시죠.
올려주세요.
자, 국외의원 첫 번째 안건이었습니다. 군 가산점제 폐지, 과연 합당한가 부당한가.
그치. 합당한가? 부당한가?
어, 지금 부당하다가 칠십 퍼센트고요.
어.
오.
합당했었다가 삼십 퍼센트네요.
부당이 저희 팀인가요?
어, 맞아.
그렇죠, 그렇죠.
정신
그
<laughs>
차려요.
앞줄이죠, 앞줄. 예, 앞줄. 그러니까 폐지하면 안 됐었다.
오.
어.
가산점은 줘야 된다.
그렇죠.
군대 갔다 온 사람들한테 그런 의견들이 칠십 퍼센트였네요.
오빠 맞잖아.
음.
자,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왕소라님?
쌀, 쌀이 님이 말이 맞네요. 아니, <laughs> 제 주장이 좀 부끄럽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은 이렇게 폐지가 됐으니까.
갔다 오신 분이 그러면 안 되지.
아니다, 폐지, 나 삼 개월 갔다 온 거 갖고 온 거 갔다 온 것도 아니잖아요.
아까 갔다 왔다고 너무 자부심을.
어, 갔다 왔다면서 맞아.
갑자기 부끄러워지네요.
<laughs>
네, 갑자기 부끄러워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뭐 결과는 이렇고요. 어, 또 뭐 이 결과에 대해서 이제 폐지 합당했었다가 이제 삼십 퍼센트 나왔는데 거기에 투표하신 분들은 뭐 기분 나빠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어요. 저희 이제 국외의원이라는 이 코너 안에서 저희들끼리 그냥 토론을 해본 것이고 또
음.
음.
방송 보는 분들이 이제 투표만 하신 거니까 어, 일단 군 가산점제는 폐지가 되었습니다.
그쵸.